네, 안녕하세요. 은행다니는 우빈아빠입니다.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와 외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직원이고요. 각종 금융정보와 중고 비엠더블유 고쳐타기 영상을 올리고 있는 유튜버입니다. 처음에 보신 영상은 퇴근하는 길에 무서울 정도로 비가 많이 와서 찍어본 영상인데 오늘의 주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최근 장마철에 비가 너무 오고 있고 추가적인 태풍 피해도 예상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저번 코로나 대출 때도 제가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런 자연재해로 인한 전국적인 피해가 있을 때 조금이라도 피해가 있으신 분들은 우리나라 시중은행에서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자연재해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장마에도 여지없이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었는데요. 아무리 대비를 한다고 해도 이번에 쏟아지는 비를 보면 이게 과연 준비를 하고 대비를 해서 아무 피해 없이 지나갈 수 있는 수준의 재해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어제 오늘까지 많은 피해가 발생했기 때문에 각 시중은행을 중심으로 금융기관에서 이번 장마로 피해를 입은 개인이나 기업들을 위한 금융지원 프로그램을 실시하는 걸로 발표를 했는데요. 언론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시중은행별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잘 정리되어 있는 뉴스 기사가 있어서 사진을 인용했는데요. 뭐 결국 똑같은 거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살펴보겠습니다. 신한, 국민, 우리, 하나, 농협 모두 공통이고요. 홍수 피해를 입은 중소기업의 신규 기업대출 금융지원을 한다는 내용이 일단 있고요. 전부 표시가 되지는 않았지만 장마 피해를 입은 개인 고객한테도 복구 비용 등을 위한 대출을 지원한다는 내용을 전 은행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고요. 은행별로 차이가 있지만 만기 도래하는 대출에 대해서는 어, 내감 없이 대출 연장하는 방안, 대출 금리에 대해서 특별 우대 금리를 제공한다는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런 내용을 보시면 혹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매번 반복되는 자연재해마다 은행들이 이런 식으로 쇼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비피해를 입은 개인이나 기업들을 상대로 은행에서 빨대 꽂아서 이자 장사를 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자, 은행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약간 왜곡된 눈으로 바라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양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뭐 이래라 저래라 주입할 수는 없지만, 그동안 제 채널을 오랫동안 쭉 보셨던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얼마 전 코로나 대출이라든지 이런 자연재해가 있을 때마다 은행에서 하는 지원 프로그램 같은 거는 솔직히 은행에서 막 좋아서 한다든지 환영해서 한다든지 진짜 돈을 벌려고 하는 거는 아닙니다. 약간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하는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자, 은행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들하고는 거리가 좀 있습니다.
물론 은행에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업들도 어, 대부분이죠. 사실은 은행에서 사기업이기 때문에 대부분 돈을 벌려고 하는 사업들인데, 자, 이런 사업들은 은행도 맘대로 돈을 막 찍어서 자금을 빌려주는 게 아니잖아요. 자금 시장에서 자본조달 비용을 지불해 가면서 대출 자금을 마련하고 그 자금으로 대출을 해드리는 건데, 진짜 작정하고 수익만을 위해서 대출을 할 거면 홍수 피해를 안 입은 기업들에게 대출을 해주는 게 낫죠. 홍수 피해를 입지 않은 멀쩡한 개인들에게 대출을 해서 돈을 버는 게 낫겠죠. 왜냐면 홍수로 피해를 입은 타격을 받은 기업들이 아무래도 나중에 대출 부실률이라든지 이런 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자, 그렇기는 하지만 은행이라는 곳이 우리나라 경제적인 측면에서 자이든 타이든 약간 공공 성격을 지니는 게 맞습니다. 사회적 책임이라는 테두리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중에 가장 중요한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홍수 피해를 안 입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좋은데 이번에 조금이라도 피해를 입으셨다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하시는 은행에다가 신규 대출 신청, 당장 상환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시면 상환 없이 대출 만기 연장, 그리고 대출금리 인하와 같은 이번 지원 프로그램을 잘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여러분들 피해가 커서 관공서에 확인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자연재해 피해 확인서라는 양식을 받아서 제출하셔도 되고요. 이 정도가 아니라고 해도 집에 물이 찼다든지 가게가 침수됐다든지 사진 같은 거 찍어서 여러분들의 피해를 보여줄 수만 있으면, 여러분들이 소위 말해서 은행 문턱 높다고 하시잖아요. 어, 은행 문턱에 대해서는 제가 또 할 말이 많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은행 문턱이 높다고 하면 일단 어, 그렇게 칠게요. 은행 문턱이 높지만 어, 언론 보도에서도 공공연히 어, 공개를 했고 은행에서 지원을 하고 있다고 하면 이 은행 문턱이 지금 한껏 낮아져 있습니다. 문턱을 낮추고 여러분들을 지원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해당하시는 분들은 꼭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많이 모르실 수도 있는데 저렇게 언론에다가 어, 대민 지원, 피해 기업, 재난민 뭐 지원하겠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나면 이 상황이 다 종료되었을 때 시중은행에서는 또 상급기관이 있잖아요. 이런 상급기관에 어, 우리 은행에서 어떤 식으로 어, 얼마나 몇 건에 대해서 지원을 했는지 다 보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 코로나 대출할 때도 어느 은행에서 얼마 했고 어느 은행이 적극적으로 했고 어느 은행이 뭐 좀 덜 했다 뭐 이런 보도들 많이 보셨잖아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앞으로 뭐 하겠다 이렇게 공공연히 다 보도를 했는데 막상 나중에 어, 성적표를 보니까 지원한 것도 아무것도 없고 건수도 별로 없고 그러면 모양새가 좋지 않잖아요.
뭐 굳이 이런 것 때문이라도 여러분들이 해당하시는 여러분들이 거래은행에 접수를 하시고 은행 문을 두드리시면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적극적으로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되게 두서없이 마음이 급해서 빠르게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계신지, 어떤 피해를 받으셨는지, 기업을 운영하시는지 개인이신지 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신청을 해라, 뭐 어디에다 신청하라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정리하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민센터 같은 데서 자연재해 피해 확인증 뭐 이런 서류를 받으시면 제일 좋고요. 그렇지 않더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사진을 찍어서 보여주실 수도 있고 다른 준비하실 수 있는 자료가 있으시면 피해를 입으신 와중에 경황이 없으시겠지만 그래도 지원을 신청을 해보시는 것이 그나마 여러분들이 받으신 피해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급히 오늘 영상을 찍었습니다. 주변에 비피해 보신 기업이나 개인들 있으시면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아무쪼록 남은 장마 기간 동안 전국에 계신 여러분들 비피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